죽음을 불사하고 오로지 광복을 위해 일생을 바치셨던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님, 그리고 그 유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광복의 진정한 의식하는 행정으로 무엇인가 광복절을 건국절로 우리 시는 세종시 독립운동 근거지 재조명 포럼을 시작으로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독립운동의 그림자를 찾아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의 가치를 되살리고자 합니다. 충분한 검증을 통해 우리가 믿고 익히고 기억할 수 있는 사실이 발견된다면 우리 지역의 독립운동사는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광복절을 기념하며 선현들의 진실을 잊지 않되 현재에 충실하여 창조와 도전 정신으로 미래전략수도 세종의 미래를 열어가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